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은 벌써 토요일 오전이 됐네요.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 이번에는요, 매주 토요일마다 한다고 했죠. 이천이십오 년도의 대기획입니다. 엄마와 함께 배우는 경제교실이 되겠습니다. 엄마뿐이 아니고요, 아빠랑 자녀와 할아버지, 할머니, 온 가족이 모여서 이 시간에 경제 및 관련된 무슨 뭐 금, 보험 및 금융상품이라든가 아니면은 절세 전략, 세금이나 기타 투자 전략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이 있으실 겁니다. 여기에 대한 공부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오늘의 주제는 살아가는데 보험이 좀 필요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필요한 보험이 무엇인지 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험 상품은요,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쓸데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죠. 중요한 것만 적은 돈으로 가입하면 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보장만 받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령 자동차 보험, 뭐 의무보험이라든가 반드시 넣어야 되겠죠. 금액도 얼마 안 됩니다. 그 건강보험은 강제니까 무조건 넣어야 되겠습니다만은 화재보험 같은 경우 이, 삼만 원이면 되고요. 적하보험이라고 해서 컨테이너에서 뭐 삼만 개 컨테이너 싣고 간다. 침몰되는 경우 거의 없습니다만 그런 것에 대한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겠죠. 적하보험 보험료도 얼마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영업하는 사람들이 영업배상 책임보험이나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 이런 것들, 생산자 배상물 책임보험이라든가 생산물 책임보험이라든가 아니면 전문직 그런 무슨 뭐 변호사라든가 아니면 그, 그 의사라든가 이런 분들의 전문직 배상 책임보험 이런 것들, 가스 뭐 배상 뭐 기타 등등의 의무보험이나 그런 중요한 보장만 아주 싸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는 하면 안 됩니다. 가령 사람 같은 경우에는 죽음과 장애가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죽음만 보장받고요. 일 급 장애, 이 급 장애만 보장받으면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일 급 장애, 이 급 장애, 삼 급 장애는요, 무료 공짜로 제공해 주는 데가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연금을 최대한 많이 받으면 노후 보장도 되고요. 바로 노후 생활비 확실하게 확보할 수 있죠. 공짜 무료 장애 보장하고 사망 보장도 받습니다. 그 다음에 사망 보장은요, 종신보험을 많이 가입하는데 이거 너무 비싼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싸게 받는 법, 그런 것을 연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거 외에는 다 필요 없습니다. 소소한 보장 필요 없다는 거죠. 암보험이라든가 아니면 뭐 간병, 치매, 치아 이런 부분들 필요 없고, 성인병 보장이라든가 아니면 어린이들 뭐 무슨 학-, 일상생활 뭐 각종 넘어지고 다치고 부러지고 뭐 이런 것에 대한 보장, 이거 의미 없다는 것이죠. 차라리 그런 것들은 가입하지 마시고요. 발생 확률도 적고 금액도 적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돈을 준비하세요. 투자하세요. 그러면 자녀가 만약에 서른 살이 됐다 그러면요, 수억, 수십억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확실한 현금으로 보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확실한 현금으로 보장자산을 만드는 것이 좋은데, 어쨌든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보험은 간혹 있을 수가 있겠죠. 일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간혹이 아니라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일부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자막을 다섯 개 국어로 넣겠습니다. Economics class with mom. What kind of insurance do you need to live?
라고 영어로 말할 수 있고요. ママと一緒に学ぶ経済教室가 되겠습니다. 生きていくのに必ず必要な保険は何ですか 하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간자체 보시고요. 그 다음에 Une classe économique 프랑스어가 되겠습니다. Où l'on apprend avec sa mère가 되겠습니다. L'assurance dont vous avez besoin pour vivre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페인어도 있죠. ¿Qué seguro es necesario para vivir라고 발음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pen start, commençons 프랑스 말이죠. 시작하겠습니다. 일본 말로 皆さん一緒に始まりましょう 하겠습니다. 자, 사자성어부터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시일반이란 말이 있습니다. 열 십자에다가 숟가락 시자에다가 한일자에다 밥반자입니다. 이 소리가 뭡니까? 열 사람이 한 수저씩 떠주면은 한 그릇이 된다는 거예요. 한 사람을 배불, 밥을 먹이기 위해서 혼자 내 밥을 다 주면은 나는 굶잖아요. 그러나 열 사람이 한, 그, 한 수저씩 준다면 한 그릇이 된다. 결국은요, 여러 사람이 한 사람을 도와준다는 거 아닙니까? 혼자서는 도와주지 못하지만 여럿이서 힘을 합친다면 한 사람을 돕기는 굉장히 쉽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 보험의 원리가 여기서 나온 것이죠. 여러 사람이 돈을 모았다가 위험에 닥친 사람한테 돈을 몰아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적은 돈을 여러 명이 모아서 그 중에서 일부가 사고를 당했을 때 보험금을 지급하는 구조가 바로 보험의 원리이자 이론이 되겠습니다. ten spoons of rice are enough for one person to eat 이라고 발음할 수 있죠. 그 다음에 十さじの十さじのご飯が一人分の一杯の量になる라고 발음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dix cuillères, dix cuillères de riz suffisent, suffisent à un bol d'une personne 하고 발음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이 십시일반하고 비슷하다. 옛날에 두레나 품앗이나 뭐 기타 등등 이런 것하고도 좀 비슷하죠. 그것이 바로 보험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보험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럿이 돈을 내서 보험료란 걸 내죠. 그 프리미엄이라는 돈을 냅니다. 그리고서 보험사고가 발생됐다. 아주 적은 확률에 의해서 보험사고가 발생했다. 그랬을 때 insurance money라고 하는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십시일반처럼 열 명이서 돈을 내고 한 사람한테 보험금을 주는데 그거 갖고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가입자 수가 뭐 열 명이 되겠습니까? 백만 명, 천만 명이 되는데 그 중에서 뭐 천 명한테 보험금을 지급하는 엄청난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십 세기 최고의 발명품이라고 하는 영예를 얻었습니다. 보험 가입으로 인해서요, 가난하게 살던 사람들은 만약에 사망하게 된다면 유가족에 대한 생활보장 전혀 못합니다. 왜냐하면 소득이 끊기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보험 가입으로 개인 및 가족, 사회 안정이 되고 손실보상이 되니까 정말로 사회 안정의 기여도가 대단히 높은 겁니다. 그러니까 보험은 반드시 필요한데요. 필수적인 것만 필요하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The same goes for insurance. 보험도 마찬가지죠. 保険もしっかりだ. 当たり前ですね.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Il en va de même pour l'assurance라고 발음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기본적으로 보험, 제가 보험 전문가로서 말씀드립니다. 보험은 위험을 관리하는 겁니다. 위험 관리에는 이론이 있어요. 그 이론대로 해서 나온 것이 보험 상품입니다. 그런데 그 이론에 맞춰서 보험 상품을 가입해야 되는 것이죠. 그 이론 밖에 있는 것은 절대 가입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비효율의 극치라는 것이죠. 부조리의 극치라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반드시 보험에 이전해야 돼서 위험을 이전해서 보상받은 그런 것만 하고 나머지는 그냥 위험이 있다 하더라도 무시하고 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물론 무시하라는 건 아니지만요. 보유한다든가 아주 소소한 것은, 아니면은 조금 위험한 것은요, 통제를 좀 한다든가, 아니면 정말 위험한 것은 피하는 것이 상책이죠. 자, 보겠습니다. 위험 발생 확률이 세로축이 되겠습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높습니다. 그 다음에 손실 금액이 오른쪽으로 갈수록 많습니다. 정말로 많다는 거죠. 그랬을 때 사사분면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밑에 있는 거 위험 보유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위험 보유는 뭐냐면요, 위험 발생 확률이 정말로 적어요. 그런데 일어난다 하더라도 손실 금액이 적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그냥 보험에 이전하는 것이 아니라 보험 가입하는 게 아니죠. 그냥 위험을 보유, 보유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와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감기는 좀 약간 발생 확률이 좀 높지만 어쨌든 간에 일 년에 한 번 걸린다고 보겠습니다. 그랬을 때 감기 발생 확률은 얼마 안 된다는 것이죠. 나이 드신 분이 독감이나 인플루엔자 그거 아니고요. 일반적 감기입니다. 그런데 손실 금액은 뭐 병원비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은 이것도 뭐 건강보험에서 보장해 주지만 특별히 이것 때문에, 감기 때문에 보험을 가입할 필요는 없다. 위험을 감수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손실 금액은 적은데요. 위험 발생 확률이 높다는 거 아닙니까? 가령 이런 거죠. 자녀가 인라인 스케이트를 탄다든가 아니면 뭐 스케이트보드를 탄다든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요새는 뭐, 뭐 바퀴 하나 달리고 가는 거 있습니다. 안 타면 되는데 타게 된다면 그 넘어질 확률 높죠. 충돌될 가-, 충, 충돌할 가능성도 높고요. 넘어지고 다친다 이거죠. 그랬을 때 만약에 자전거 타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랬을 때는 자녀한테 안 탈 수는 없으니까 헬멧이나 이런 무릎이나 팔꿈치 아대나 기타 안전교육을 통해서 사전 예방, 위험 통제를 하면 되는 거 아니겠냐 이거죠. 그것을 굳이 뭐 자전거를 실내 그 저기 운동장에서 타는데 보험을 가입할 필요까지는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물론 자전거가 이제는 밖에 나가서 타면 위험하니까 자전거 보험을 가입하는 것은 아마 그것은 자동차 보험하고 동일시 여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분명히 해줘야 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그 동네에서 타는 자전거라든가 뭐 이런 자전거 전용 도로에서 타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은 문제되지 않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이 있어요. 손실 금액이 너무나 대단해요. 근데 너무나 위험합니다. 이랬을 때는요, 이거는 보험을 가입하면 안 됩니다. 보험료가 너무 비싸고 보험에서 거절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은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는 그런 위험이 있다면 위험을 회피할 필요가 있습니다. 회피하는 위험은요, 가령 이런 거죠. 내가 지금 여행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 여행 국가가 전쟁 중이에요. 포탄이 맨날 떨어집니다. 그 죽을 수 있죠. 그런데 거기 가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누가 그 보험을 이전해 줍니까? 안 합니다. 그리고 본인도 죽을 가능성이 높죠. 이랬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근본적 해결 방법은 여행을 안 가는 것이죠. 그러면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위험 발생 확률이 대단히 적습니다. 그런데 한번 잘못되면 엄청난 재산적 손실이 발생된다. 이것만 보험에 이전하는 겁니다. 그래야만 충분하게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모든 위험이 있지만 한 가지만, 바로 이 파란색 부분에만 위험 발생 확률이 적고 손실 금액이 치명적인 거, 이것만 보장을 받는 것이죠. 사람으로 따진다면 사망이 되겠습니다. 사망 위험 발생 확률은 백 퍼센트죠. 하지만 그것은 백 퍼센트는 백 세, 백이십 세까지 살았을, 살았을 때가 백 퍼센트죠. 스무 살, 서른 살, 오십 살인 사람은요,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사망 확률이. 사망 확률이 굉장히 적다는 거죠. 그러나 사망하게 된다면, 삼십 세 가장이 사망하게 된다면 유가족 어떡합니까? 그래서 그럴 때 손실 금액이 엄청나죠. 생활비가 일 년에 사천이라면요, 가장이 삼십 년 동안 버는 돈이라면 이게 금액이 얼마입니까? 현재 가치도 삼십 년이면 십이억인데요. 그걸 미래 가치로 따진다면은요, 수십억 원의 손실이 발생됐는데 그거를 보험에서 해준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위험 발생 확률이 대단히 저조하고, 그러나 발생하면은 치명적 손상이 일어나는 거, 이것만 보험을 가입하지 쓸데없이 애가 다치고 골절당하고 암에 걸리고 간병 걸, 이거는 보장받는 것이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요, 반드시 이 보험 이론에 맞춰서 해야 되는데, 이게 놀랍게도 보험회사가 보험 이론을 따라가면서 쓸데없는 상품들을 너무 많이 만들어낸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정말로 risk management theory에 어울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 리스크 매니지먼트 리론이라고 일본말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gestion des risques라고 할 수 있겠죠. 위험관리 이론, 여기에 맞춘다면 여러분은요, 쓸데없이 낭비되는 보험료를 부담을 확실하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사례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태어났습니다. 언젠간 죽겠죠. 그러나 뛰어다니다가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요, 위험을 보유하면 되겠습니다. 뭐 위험 통제도 할 수 있겠죠. 넘어지지 않게 좀 조심하라 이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 뭐 넘어지거나 그런 것은 뭐, 뭐 일반적으로 일어나는 일이죠. 그냥 뭐 아까진끼라고 해서 빨간 약 바른다든가 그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인라인을 타다가 다칠 수도 있겠죠. 이럴 때는 말씀드렸듯이 헬멧을 쓴다든가 보호장비를 쓴다든가 이런 것을 통해서 위험 통제를 할 수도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전쟁 지역에 여행 갈 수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 절벽에 집을 지을 수도 있습니다. 아주 뭐 굉장히 높은 절벽에 집을 집니다. 폭풍우가 온다든가 태풍이 분다든가 아니면 위험하죠. 그럴 때는요. 그 기상 악화 시 위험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절벽에다 집을 지어놨는데 밤에 오줌 누러 밖에 나왔다가 절벽으로 떨어질 수 있죠. 대단히 위험하다는 것이죠. 이것은 발생 빈도가 너무나 높아요. 위험 발생 빈도가. 그 다음에 너무 떨어지면 죽잖아요. 치명적인 위험이죠. 이런 것들은 어떡합니까? 당연히 전쟁 지역에 여행 가면 안 되죠. 그 다음에 절벽에 집을 안 지으면 될 거 아닙니까? 위험 회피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시겠죠? 반드시 여기 기준에 맞춰야 돼요. In life you can fall and get hurt라고 발음할 수 있고요. 生きている,生きていると転んで怪我をする恐れがあるんですね 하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dans la vie, on peut tomber, tomber et se blesser라고 발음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전쟁 지역에 여행 갈 수도 있는데 절벽에 집을 지을 수도 있다. 이거 반드시 피하면 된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위험은 피하고 나머지 위험 보유나 위험 통제는 그냥 안고 가면 되지 보험을 이전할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렇게 위험 회피 대상은요, 절대로 보험을 가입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모두가 보험으로 이전하면 안 되겠습니다. You can build a house on a dangerous cliff라고 말할 수 있죠. 危険な絶壁の上に、上に家を建てることができる. 이럴 때는 절대로 안 돼. ダメですね 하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Vous pouvez construire, construire une maison sur la, sur une falaise dangereuse라고 발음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사람은 태어나면 죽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누구나 죽어요. 하지만 그것이 일반적으로 구십 세, 백 세, 백십 세, 백이십 세에 죽는다는 것이죠. 물론 조기에 사망할 수 있어요. 조기에 사망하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기에 사망하는 것을 보장받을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예기치 않게 불의의 사고를 당한다면 문제가 됩니다. 가장이 먼저 일찍 죽는다면 유가족 생활은 지옥이 되죠. 죽지 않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삼십 대, 사십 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만에 하나 사망하면 문제가 되니까 이런 것은 위험을 전가하고 보험을 통해서 보장을 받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보험의 원리죠. And humans can die. 그래서 そして人間は死ぬこともあるんですね.
자, 그 다음에 les humains peuvent mourir 라고 발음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만 바로 보장을 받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고, 콘스탄트 김의 증여세, 상속세, 절세, 자습서, 꼼짝마 금융, 그 다음에 현명한 자녀를 위한 뭐 어른도 읽어도 됩니다. 동물과 자연 이야기라고 하는 이북으로 제가 몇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한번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몇천 원 대비해서 엄청난 효과를 얻으실 거로 좀 판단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망 위험을 피하고자 재산적 손실을 보상받고자 사망 보장에 대해서는 바로 보험을 가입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앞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손해보험이나 이런 것은 의무보험이나 치명적 보험, 적화보험, 화재보험 이런 얘기했습니다. 의무보험이라고 해서 자동차 보험이라든가 각종 배상책임보험 이런 것도 말씀드렸고요. 그거 외에는 필요 없다는 겁니다. 골프보험 이런 거 필요 없는 겁니다. 골프 홀인원 안 됩니다. 되더라도 문제입니다. 되면 더 큰 돈이 나가야 됩니다. 그 어떤 분은요, 골프 보험은 십오 년 동안 매년, 매월 백만 원씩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억 팔천을 내고 오백만 원 골프 홀인원 보험을 가입한다? 처음부터 어리석은 거 아닙니까? 말도 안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필수 불가결하게 들어가야 되는 거 보험이 있습니다. 바로 위험 확률이 거의 미미하지만 발생하면 치명적 위험, 사망이 되겠습니다. That's why you are insured for death coverage라고 발음할 수가 있겠고요. それで死亡保障死亡保障を受けるために保険に加入するのだ라고 발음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보험을 사망보장을 위해서 보험을 가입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C'est pour ça comme comme 꽁 comment une assurance mort라고 발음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요, 여러분들 불필요한 보험 상품들 많이 있어요. 엄청나게 가입한 거. 이거 반드시 조정해야 되겠죠. 평가 분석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판매한 보험 판매인한테 맡긴다? 여러분들 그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긴 격이 됩니다. 공정성을 잃을 수가 있겠죠. 자기가 판 걸 어떻게 신랄하게 비판합니까? 바로 저같이 물건을 팔지 않는 사람, 전문가의 도움을 얻으실 필요가 있겠죠. 그래야지 줄줄 새는 돈의 낭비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렇다면 인간이 살아가면서 죽게 되는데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조기 죽을까봐 사망보장을 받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사망보장의 대명사인 종신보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종신보험 가입하는데 과연 가입해야 될까요? 여기에는 경제원칙이 있습니다. 뭐냐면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노려야 되는데 종신보험은 너무너무 비쌉니다. 일본에 비해서 일 점 오 배 비싸고요. 미국에 비해서 사, 사에서 육 배 비싸고요. 호주에서는 판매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너무 비싸다는 거 아닙니까? 그 비효율성 때문에 제가 다음 시간에 사망보장의 대명사 종신보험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하고요. 대안책에 대해서 만들 테니까 많은 기대 바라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번 주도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도 보다 나은 그 엄마와 함께 배우는 경제교실을 가지고 찾아올 테니까요. 반드시 여러분들 그 시간에 한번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그 현명한 시간, 현명해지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